오늘은 청도군 매전면 남양리에 있는 청도 전원주택지 겸 주말 농장으로 이용 가능한 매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토지로 지목은 임야고요. 120평에 매매가 5,200만원입니다. 진입로 보고 계신데요. 교행이 가능한 마을 도로에서 350m 떨어진 곳으로 사방 트여 있는 위치에 있어요. 인근의 외지분들 이용하시는 농막과 전원주택 들어서 있어 외지분들 이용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하우스 안에 농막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탁 트인 전망 나오는 곳으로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방 트여 있어 산세 좋고 공기 좋은 곳으로 전원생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인근에 혐오시설 없고요. 수도는 지하수 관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농사용 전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행이 가능한 마을 도로에서 350m 떨어진 곳으로 외지분들 이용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고요. 금천면 소재지까지 5km, 매전면까지 7.5km, 서울산 IC까지 44km 떨어진 것으로 참고하시고 지금까지 매전면 남양리에 있는 청도 주말 농장 겸 전원주택 부지 설명드렸습니다.